포켓몬빵 이백구십사 개 먹고 모은 띠부띠부씰. 일단 일 번이 없고 이 번 네 개, 삼 번 다섯 개, 사 번 두 개, 오 번 네 개, 육 번 네 개, 칠 번 네 개인데 하나는 꽃을 든 꼬부기. 그리고 팔 번 세 개, 구 번 두 개, 십 번 두 개, 십일 번 한 개, 십삼 번 세 개, 십사 번 여섯 개. 근데 색깔들이 은근히 조금씩 달라요. 그리고 십오 번 하나 있고 구구가 일곱 개나 있어요. 그리고 십칠 번 두 개, 십팔 번 하나, 십구 번 세 개, 이십 번 세 개, 이십일 번 하나, 이십이 번 두 개, 그리고 아보크 세 개, 피카츄 세 개, 피카츄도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약간 다르네요. 그리고 라이츄도 다섯 개인데 색감이 약간씩 달라요. 이십팔 번 고지가 네 개, 요것도 색감이 조금씩 다르네요. 삼십 번 니드리나가 일곱 개, 그리고 삼십일 번이 네 개, 삼십이 번 하나, 삼십삼 번 두 개, 삼십사 번 두 개, 삼십오 번 하나, 삼십육 번 두 개, 삼십칠 번 세 개, 삼십팔 번 두 개, 사십 번 두 개, 사십삼 하나, 냄새꼬가 네 개, 사십오 번 두 개, 사십육 번 세 개, 사십칠 번 한 개, 사십구 번 하나, 오십일 번 하나, 그리고 나옹이 세 개, 그리고 망키가 두 개 있고 성원숭이 여섯 개. 색깔이 조금씩 다르네요. 그리고 가디 하나, 윈디 세 개. 와, 그리고 수륙챙이가 일곱 개나 있어요. 일곱 개. 그리고 강챙이는 네 개, 케이씨 두 개, 윤길라 네 개, 후딘 하나, 아니, 후딘 세 개, 대룡문 두 개, 모다피 두 개, 우추동 하나, 우추보트 하나, 독파리 네 개, 그리고 꼬마돌 하나, 대구리 두 개. 와, 이거 대구리 근데 하나가 색깔이 누래요. 오염된 것 마냥. 그리고 딱구리 두 개, 날생마 여섯 개. 이것도 약간씩 색깔이 다르네. 팔십 번 세 개, 레오코일 두 개, 두두 하나, 두트리오 두 개, 주주 한 개, 주래곤 한 개, 질뻑이 하나, 셀러 두 개, 고오스 세 개, 그리고 고스트 두 개, 팬텀 하나, 구십육, 구십칠 한 개씩, 크랩 두 개, 찌리리공 백 번 하나, 백일 번 두 개, 아라리 하나, 나시 세 개, 탕구리 세 개, 텅구리가 여섯 개, 꼬네루미 두 개, 또가스 두 개, 또도가스 네 개, 코뿌리 두 개, 널키, 캔카 두 개, 소드라 네 개, 얘만 또 색깔이 좀 진하네. 시드라 두 개, 얘도 색깔이 또 다르네. 그리고 콘치 두 개, 별가사리 두 개, 마임맨 두 개, 스라크 하나, 에레브 두 개. 어, 에레브도 색깔이 또 다르다. 그리고 마그마 두 개, 뿌사이저 하나, 메타몽 세 개, 이브이 세 개. 근데 하나가 또 이번에 나왔던 거. 샤미드 하나, 부스터 두 개. 그리고 폴리곤 세 개, 고 암스타 두 개, 투구 두 개, 프테라 하나, 자만보 두 개, 프리저 하나, 썬더 하나, 미농 하나, 망나뇽 세 개. 망나뇽 하나 잃어버렸어요. 그리고 메가니움, 블레이범, 레디안, 페이검 세 개, 뽀송송, 전용, 마릴리 두오. 그리고 이렇게 글라이거 세 개, 단단지 하나, 헤라크로스 하나, 포푸니 두 개, 마그마그 두 개, 맥구리 한 개, 델빌 한 개, 베루키 한 개, 라이코, 에버라스, 마기라스, 루기아가 두 개, 그리고 칠색조가 하나. 와, 근데 이렇게 뽑았는데 뮤뮤츠를 못 뽑았어요. 총 이백구십사 개를 먹었는데.